Bottom 궁. 아, 럼블 궁까지면 딸 것 같은데. 원딜 잡은 것 같다. 오카시네. 이런 거는 파란 카드로 깔끔하게 마무리. 아, 근데 빵태 패시브가 개사기요. 이걸?
어때? 보였나?
그렇죠?
눈을 떠.
뻔하죠? 더블유 들어오는 거 뻔하죠? 오, 유단시타네. 가만 봐야 돼, 이거는. 그렇지, 깔끔. 이런 거는 무리하지 말고 그냥 와카 날리면서 경험치 먹어야 돼. 나이스한 판단?
그럼 카드야지.
이걸 방풀이? 못 도와준다. 바로 탈 갈게, 바로 탈 갈게. 바로 탈 가요. 더럽게 못해버리기.
부서지란
라인 냅두고 갈게, 형이. 음.
해물
아니, 처음에 음전자 가고 피즈 만만하면 시몰까지 갈 필요가 없어. 이게 리치베인 광해검이 진짜 거의 코어탱급 효율이어서. 맵리 지려불었구염.
다 자기
가요. 오카시네.
푸른 한
오. 아! 아, 스턴 미친, 아. 아, 스턴 미친. 아. 아, 뒤에 나올지 몰랐어. 난 계산했죠. 질리언 저 딜 족도 없고 서포시고, 피즈 지금 저거는 나 원컵 못 날 때 했는데, 아, 씨에스 욕심에 죽어버렸네. 난 계산했지, 저라. 베인 삼 다 오지게 세버리기 선고! 오! 뭐냐, 저 여유는? 센스 있어버리기!
뭐지?
잡았다, 저건. 평타 때문에 때려봐. 와. 아, 졸라 해봤네.
하늘
부시자. 지금 피즈도 bottom에 있어. 나 공 있어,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트페 골카도 평타 판정 받아가지고
해골.
포탑 지키려고 질질 짜버리기. 피즈 안 보이는데. 야야, 포탑, 야, 다이브다, 이거. 모시모시 터트려버리고. 야, 베인 뭐해? 센스 오져버리기. 도파도 당황해버리기. 와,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모시모, 방금 무빙 미쳤다. 방금 무빙 미쳤다, 진짜.
전장의 지배자. 적을 당했습니다.
아, 짱나네. 그 와중에 갱플궁 온이어버리기. 그 와중에 씨에스만 존나 먹어버리기. 이거 갱플궁 깔았으면 다 깨 빠았다, 진짜로. 갱플궁이었으면은. 아니, 그 와중에 갱플궁 오는 사, 사, 말이 안 되는 건데, 진짜. 아니, 갱플궁 이걸 맵리를 못했단 말이야. 이렇게 오래 싸웠는데? 큐큐큐큐 울 때가 아니야, 지금. 아니, 말투 왜 이러냐고요? 왜요? 내 말투를 왜요? 존나 괜찮은데 왜?
좋은데.
모시, 모시. 야! 아, 갱플 너무 늦어, 갱플. 베인이 다 하네, 솔직히 이 판은. 갱플 너무 늦어. 와, 불댐지 오지네, 갱플. 이걸? 컹솔리가 어서와라. 밥 먹었냐? 음. 어서와라.
어, 엠파리도 어서오고. 아, 경찰 쇠청창사님 감사합니다. 어서와요. 저게 옛날에 유행했던 건데, 경찰 청찰상인가? 저거. 저게 되게 옛날에 유행, 유행했던 그거였었는데, 뭐, 저게 뭐더 유행했더라, 저거? 이걸? 유단식탄에 왔더니 쓰레쉬 나와서 질질 짜버리기! 울어버리기! 골카 속도에 질질 짜버리기!
올려볼까?
아, 나 압도적인 스코어가 이건데. 아, 쟤 뭐 내 거 스킬 다 막어. 짜증나게. 아. 야, 저 빵태 패시브 저 뭐야. 몇 번마다, 저 네 번마다 터지는 게 아닌 것 같아. 졸라 잘 터져. 보겸이 형 좀 웃으면서 방송해주세요. 아, 알겠어. 아. 아. 보겸이 어제 현질에서 날린 돈 아마 캐시로 들어와, 다 들어와 있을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채팅 지금 이백 번 들은 것 같아요.
못한 놈.
아, 우리 후카미 초콜릿 고맙다, 후카미. 후카미 고맙다. 후카미 고맙고, 음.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채팅창에 아스날투. 보겸이 형 언제 죽을 거예요? 왜? 뭐 집안에 어떤 어르신이 뭐 장의사 하셔? 왜 형 죽을 걸 왜 찾아? 저런 질문하는 사람 내가 아프리카 방송하면서 한 세 명 정도 봤거든요? 거의 집안 어르신들 중에서 장의사 하는 분들이 있는 거야. 뭐 어떻게 보라, 뭐 무슨 상조 이런 거 하시냐? 어? 형 죽을 날을 왜 찾냐? 음.
그럴 것 같. 해골.
보기 방송 할 것 같아요. 아, 해요.
영, 카드야. 반갑군.
어때? 뭐?
질질 짜버리게 만들어버리기. 울어버리기. 와카마쿠 질질 짜버리기. 뱀지 존나 세버리기. 빵태온 무슨 뭐시 뭐시. 야 무슨 뚫, 야 무슨 갱플 캐리야. 이거 진짜 다 데리고 온 거야 진짜. 트페가 bottom 베인 킬 먹여주면서.